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부동산을 계약하면서 가계약금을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계약금을 지급했는데 그러한 가계약금을 과연 돌려받을 수 있는가, 이런 내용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가구 주택에서 전세를 이제 살기 위해서 전세 그 보증금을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전세 보증금을 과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세이든 매매이든 살고 싶은 집을 찾기 위해서 어딜 갑니까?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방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개업공인중개사가 좋은 전셋집이 나왔는데 지금 당장 가계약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오후에 계약할 것 같다면서 지금 당장 가계약을 하라고 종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일단 구두로 가계약을 한 뒤 삼백만 원을 입금하고 영수증을 받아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가계약을 한 사람이 나중에 더 좋은 집을 발견해서 마음이 바뀐 것이지요. 이미 가계약금 준 그 계약을 취소하려고 하는데 그 가계약금 삼백만 원을 과연 돌려받을 수 있을지 의문이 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계약금 삼백만 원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가계약도 민법상 계약의 일종입니다. 설령 구두로 한 약속이라 하더라도 법적으로 효과가 있는 유효한 계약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법에 따라서 당사자 간의 거래 대상이나 매매대금 또는 대금 지급 방법 등에 관한 합의가 있으면 계약은 성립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아, 민법상 법으로 정한 계약이 전형계약입니다. 법으로 정하지 않는 계약은 비전형계약인데요. 민법에서 정하는 전형계약에는 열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증여계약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만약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파트를 증여한다면 증여계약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증여계약서를 작성해서 시군구에 가서 검인계약서를 받아야만이 등기를 아버지가 아들에게 등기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기부에 보시게 되면 등기 목적은 소유권 이전이고 등기 원인은 증여가 되는데요. 반드시 증여계약서가 있어야만이 됩니다. 바로 이런 증여계약은 민법 오백오십사 조에 나오는데요. 민법에는 이런 증여계약이 있고 또 매매계약, 부동산을 사고 파는 매매계약이 있고 내 토지하고 상대방의 어 뭐 공장 건물을 서로 바꾸자, 이것도 교환계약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금전을 빌리는 것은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 되겠고요. 또 여러분 뭐 친구들로부터 자동차를 좀 빌려 쓴다, 자전거를 빌려 쓴다, 이런 것들도 사용대차 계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전세 월세 계약이 뭡니까? 임대차 계약이 되겠죠. 또 사원을 채용하는 것도 고용계약이 되겠습니다. 또 공사 그 도급 공사 인테리어 공사를 맡기는 것은 도급계약이 되겠죠. 맡기는 사람을 도급인, 맡는 사람은 수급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사할 때도 도급계약을 맺게 되고요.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든 국내 여행을 가든 여행계약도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겠죠. 여러분 현상광고라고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이 키우던 강아지가 분실됐다면 강아지 분실 공고를 냅니다. 이런, 이런 전봇대라든가 벽에다가 어, 강아지를 찾아주시는 분들에게는 뭐 사례금 오십만 원 하겠다. 바로 이런 것들이 현상광고인데요. 이런 것들은 꼭 계약서만 작성한다고 계약이 성립되는 건 아닙니다. 말로도 구두로도 얼마든지 계약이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뭐 위임계약, 위임계약도 있고요. 또 물건을 맡기는 임치계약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도 있고요. 또 종신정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종신정기금은 죽을 때까지, 아, 네가 죽을 때까지 내가 매월 얼마씩 주겠다. 뭐 생활비를 얼마씩 대주겠다. 바로 이런 것도 종신정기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해가 되겠습니다. 화해는 민법 칠백삼십일 조에 나오는데요. 바로 증여계약 민법의 오백오십사 조부터 칠백삼십일 조에 나오는 화해까지 바로 이 열다섯 가지가 전형계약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결국 가계약금을 지급한다는 것은 어느 한쪽이 그 계약을 위반할 경우에 그 돈을 해약금으로 하여 매도인이 위반하는 경우는 배, 두 배로 돌려주고 매수인이 위반할 때는 이것을 뺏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민법 오백육십오 조에는 해약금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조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매매의 당사자 일방이 계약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을 계약금이라든가 보증금 등의 명목으로 상대방에게 교부할 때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당사자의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는 배액을 상환하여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그러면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주었는데 만약에 매매계약이 해지된다면 매도인이 매매계약을 해지했다면 매수인에게 두 배로 배상을 해야 되고 매수인은 그냥 계약금을 뺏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계약금은 돌려받을 수가 없는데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가계약을 취소하였을 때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극히 드문 일이긴 하지만은요, 가계약을 조건부로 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가계약을 하면서 내가 그 집안의 내부 구조를 확인한 뒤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계약을 취소하고 가계약금을 돌려줘야 한다고 약속하는 경우에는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계약금을 일부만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계약금이 일억인데 일부 천만 원만 먼저 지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해놓고 계약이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매수인입니다. 그리고 을이라는 사람은 매도인입니다. 이때 갑은 을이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십억 원에 취득하기로 해놓고 매수인 갑이 계약금 일억 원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을 하면서 그날이 금요일 오후라서 은행문이 닫혀서 말이죠. 어, 일단 갑은 가지고 있던 돈 일천만 원을 계약금으로 을에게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천만 원은 다음 주 월요일 오후까지 입금해 주기로 약속을 하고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월요일 오전이 되자 갑자기 을인 매도인이 계약 해제를 하려 한다며 이천만 원을 돌려주었습니다. 자, 이렇다면 이런 경우에 갑 매수인은 을 매도인에게 해약금을 더 요구할 수 있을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매매 계약서를 작성할 때 계약금은 해약금의 일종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매도인은 계약금을 물어주고 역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약금의 일부만 수령된 경우에도 같습니다. 따라서 약정된 계약금 중 일부만 받았다 하더라도 전체 계약금을 기준으로 정해야 합니다. 즉, 각 매수인은 계약금 일억 원 중에서 일천만 원을 매도인 을에게 주었지만 계약금은 여전히 일억 원입니다. 을은 계약금이자 해약금인 일억 원과 갑으로부터 받은 일천만 원을 모두 돌려줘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갑인 매수인은 총 일억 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찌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셨습니까? 예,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다가구주택 깡통 전세 주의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임대차법 개정 이후 전셋값이 올라 집을 팔아도 전세금이나 대출금을 다 갚지 못하는 주택인 깡통 전세가 속출하면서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기도 어려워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이 거절된 계약 열 건 중에 네 건은 깡통주택이어서 가입이 안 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은 전세계약 종료 후 세입자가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보증기관이 대신해서 변제해주는 보증상품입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인 양경숙 의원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제출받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거절 현황 자료를 분석한 결과 작년부터 올해 오월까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이 거절된 건수는 이천구백삼십오 건에 달했습니다. 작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이 접수된 십팔만 천오백육십일 건 중 이천백팔십칠 건이 거절되었고 올해는 오월 말까지 팔만 칠천팔백십구 건이 접수되었으나 칠백사십팔 건이 거부됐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오월까지 반환보증 가입이 거절된 이천구백삼십오 건 가운데 보증 한도 초과로 거절된 것은 천백오십사 건으로 삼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세입자가 반환 보증을 가입하기 위해 신청한 주택이 전세 보증금과 선순위 채권의 합의, 집값을 넘겨 보증 한도가 초과한 깡통 주택이기 때문입니다. 전세 계약을 체결하는 단계에서 세입자는 집에 주렁주렁 걸려있는 권리관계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운 정보 비대칭 문제가 꾸준히 지적되고 있습니다. 선순위 채권 기준을 초과하거나 선순위 채권을 파악할 수 없는 경우도 칠백칠십구 건 이십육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단독주택인 다가구 주택에서 먼저 입주한 임차인의 선순위 임차 보증금을 확인하지 못하거나 근린생활시설 내 상가주택의 경우 상가 부분의 선순위 임차 보증금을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아예 집주인 소유의 전세주택 등에서 보증사고가 발생하거나 보증채무가 있어 보증금지 대상으로 분류가 되어 가입이 거절되는 경우는 이백십육 건 칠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여러분, 내 재산은 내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가가 절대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다가구 주택이나 상가주택인 겸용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당연히 집값 시세는 당연히 조사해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집주인들의 금융기관에서 빌려온 금액이 얼마인가, 근저당 설정 금액이 얼마가 있는가, 또 등기부 갑구에 압류라든가 가압류가 있는가, 이런 것들도 살펴보고요. 그 다가구 주택의 임차 가구에서 전세 보증금이 얼마인가, 각 가구마다 전세로 얼마에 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계약을 체결하는 것만이 여러분들의 전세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